피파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대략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대낙 이렇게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에 들어와 주십니다. 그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피파대낙 딱한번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BJ 곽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곳에 입금하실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주신 다음에 대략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략 진행 상황까지 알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레넛 사건 빠를 때는 2분 느릴 때도 5분 안에는 대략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옥수족입니다네 형님들 오늘은 또 오랜만에 300억 스쿼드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요즘 많은 분들이 이 300억 스쿼드 영상을 좀 많이 기다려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최대한 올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대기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또 짜볼 300억 스쿼드는 바로 바이에르 미넨 스쿼드인데요 요즘 정말 공식 경기에서 대한민국과 투탑으로 불리면서 사실 바이에르 미넨 정말 역겨운 점이 구단가치가 낮은에도 되게 좋은 성능을 낼수 있다 라는 좀 장점이 있는 클럽이어서 한번 300억 바이에르 미넨 스쿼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302, 4231 요즘 가장 좀 핫한 포메이션이죠. 이 포메이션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원톱부터 일단 좀 가봐야 될텐데 일단 원톱은 솔직히 바이에르 미넨이 선수밖에 없죠. 바로 레반도 부스킨데요 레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발 레반이냐, 짝발 레반이냐. 이거에 따라서 정말 이 레반의 값어치가 정말 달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양발 레반이 이제 20의 또띠 레반, 그 다음에 20의 또띠, 뭐 20의 토츠, 캡, 그 다음에 20의 챔스, 20토츠 20챔스 요렇게까지가 이제 양발 레반인데 이 위에 있는 레반들은 확실히 좀 비싸요 하지만 양발 레반 중에서도 좀싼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20챔스 레반이에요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도 에 충분히 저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원톱에는 양발의 20챔 레반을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공미로 가봐야 되는데 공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사실 이 선수를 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토마스 밀러 근데 밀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양이 선수도 약간 마찬가지로 양발이냐 아니면 짝발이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양발이 20의 또지 20의 노미 20의 챔스 여기까지가 이제 양발인데 사실 이세 선수들은 너무 비싸요 예 그래가지고 밀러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사실 요즘 또뭐 랭커드 사이에서는 공리에 이 선수를 좀 쓰는 추세거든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저는 밀러보다는 이 300억에서는 에로의페리시한 3카 정도로 공리에 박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양쪽 위에 또 뽑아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페리시를 공리해 박았을 때좀 걱정을 하셨을 거예요. 아니, 이러면은 윙이 없는 거 아니냐. 사실, 미랭 같은 경우에는 윙이 너무나도 많죠. 일단은 윙 자원이 페리시뿐만 아니고, 일단 그라브리, 그 다음에 리베리, 샤키리, 요렇게까지 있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그라브리는 한 자리가 들어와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그라브리 중에서도 요즘 또 뜨고 있는 20일 챔스 시즌의 그라브리가 이제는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자, 오른쪽. 중에는 그다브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반대쪽이 리베리 아니면 샤킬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같은 강화 단계에서는 샤킬이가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뭐 효과는 리베리 가좀 빠를 수 있어도 이런 슈팅이나 크로스적인 부분 때문에 근데 만약에 지금 가격 차이 때문에 샤킬이는 한 3카 정도까지 쓸수 있고 리베리는 한 2카 정도 쓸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다면 저는 그래도 리베리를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왼쪽에는 리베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윙까지 한번 골라봤고요 이제 투블란치 라인으로 가야 되는데, 투블란치 라인도 미네이 상당히 셉니다. 발라, 오레치카 마테우스, 에페 뭐 슈바인. 요 정도까지가 솔직히 미네네 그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가성비까지 생각했을 때한 자리에는 무조건 발락은 좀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조웅 씨는 발락은 뭐 정말 자, 단골 손님이니까 한 자리 받고 나머지 한 자리인데. 하... 이제 나머지 한자리는 이 슈바인과 에페는 냉정하게 좀 가성비 시즌이 없고 고레치카 아니 마테우스인데 마테우스 MC까지 가기에는 뭔가 조금 돈이 부족할 것 같아서 LH 마테우스 은카 아니면 업 고레치카 은카거든요 이거 두개인데 이거 두 개로 보면 그래도 저는 어.. 피지컬 차이가 좀 심하기 때문에 업 고레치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투블란치 라인까지 한번 골라봤고요. 이러면 이제 셈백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셈백 같은 경우에는 한 자리는 무조건 이 선수 바꿔갈 거예요. 보아탱. 냉정하게 케미 받으면 이거거든요? 물론 속도가 조금 느리기는 한데, 보아탱은 저희가 정말 옛날부터 대회에서도 정말 좋아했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피지컬도 좋고, 수비 능력치도 좋고, 그렇다고 역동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보아탱을 일단 한 자리 좀 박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옆자리를 한번, 뽑아 봐야 되는데, 이 옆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아탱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이거를 좀 커버를 해줄 수 있을 만한 선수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미나는 이 자리 빠른 선수 있잖아요. 바로, 우리 콰 에르난데스. 센터백 라인까지 완성이 됐고, 급여가 세 자리에 50이 남아요. 이러면은 싹 고급의 풀백이 가능하겠죠. 오른쪽은, 티이 바로 19 챔스 시즌 키미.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 풀백은 이제 키미를 쓸 거고요. 이제 왼쪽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아마 이 선수를 좀 생각하셨을 거예요. 알폰소 데이비스. 물론 알폰소 데이비스도 뭐20 챔스 시즌 뭐은카쓰면 충분히 좋기는 한데 미네 같은 경우에는 이 왼쪽 풀백에 이것보다더 좋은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즘 대회에서 엄청 핫한 브레메입니다. 근데 이 선수가 제가 요즘 쓰면서 느끼는 점은 진짜 미친 놈이에요. 크로스도 좋고 슈팅도 좋고 수비 능력치도 좋고 진짜 완벽한 선수여서 정말 이 브레메 쓸수 있다는 게 미네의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왼쪽 풀백에 이제 브레메를 박았고요. 이러면은 급여 1 6에 돈이 한뭐 한 25억, 300억까지는 그 정도 남았는데 일단 키퍼는 뭐미네는 사실 노이어를 무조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노이어를 일단 검색을 해 보면은 급여 1 6의 시즌이 비오이 시즌이 있더라고요. 자,고 비오이 뭐 노이어 한 은카 정도 받으면은 돈이 한2 7 7억 정도로 팀이 완성이 됩니다. 예, 급여는 2 2 0꽉 채웠고요. 사실 이렇게 가도 되는데, 만약에 나는 300억보다 돈이 조금 더 있다 하시면은, 돈을 여기 팀이 은카로 가면은, 돈이 한 318억 정도로 딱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개인적으로는 요 정도 초과해서 300스포드 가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팀 한번 사서 추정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00억 미네인 선수들을 한번 다 사봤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의 스탯을 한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원톱과공미에는 이제 레반과 페리시티를 좀 써주면서 역시 둘다 양발이고, 그 다음에 뭐 속과도 무난하고 슈팅도 좋고, 근데 좀 만능형 선수들이죠. 그 다음에 양쪽 윙에는 이제 베테랑 시즌의 리베리와 21챔스 0 시즌의 그나브리를 써주면서 둘다 약간 좀 유형이 비슷합니다. 둘다 침투를 잘하고, 약간 드리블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투벌란치에는 이제 LH 시즌의 발라카 업시즌 고레츠카인데요뭐 여기는 그냥 워낙 저패라인이다 사실 뭐말씀드릴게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샘백에는 이제 보아탱과 루이카를 좀 써줌으로써 사실 루이카의 좀 단점이 이제 아무래도 선호 포지션이 이게 AB가 좀 있다 보니까 좀 자리를 좀잘못 잡는다는 건데 그런 거를 이제 좀 보아탱이 보완을 해줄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아탱이 좀 느린 속과를좀 루이카가 좀 채워줄 수 있는 그럼 좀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조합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양쪽 풀 이제 LH 시즌에 이제 브레메와 19 챔스 시즌에 키미 둘다 은카를 써주면서 뭐 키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뭐 설명 안 드려도 알거 같고 그 다음에 브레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진짜 대회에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현재 피파 4풀백 중에 가장 좋은 선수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좋은 선수라, 한번 진짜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키퍼 같은 경우에는 전 솔직히 냉정하게, 노이어가 피파에서만큼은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넨 키퍼는 노이어 말고는 없기 때문에, 그래도 고급여 시즌의 노이어여서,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팀 바로 한번 수정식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첫골 좋습니다 2번 페리슈이치 그 다음에 그나브리가 약간 좀 19챔 같은 경우는 에좀 커브가 낮아갖고 크로스가 좀 안좋았는데 21챔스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도 잘 올라갑니다 커브가 높아서 아이씨 나고테스 이런거 하시면 그냥 바로 걸리시지 그 다음에 리베리의 침투 리베리 리베리 프랑크 리베리 두번째 골 좋습니다 리베리도 확실히 이런 게 그거거든요. 이제 훈코가 없을 때 이제 선수들이 어떻게 뛰냐. 좀 그건데, 방금 뭐 리베리 움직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잘뛰죠 야. 레반이 어느 순간부터 침투를 존나 잘해. 그러니까 예전에 나왔던 한 MC 시즌까지의 레반은 양발도 아니고 뭔가 침투도 잘안 하고 뭔가 되게 좀 어중간한 느낌이었는데 이게 양발로 바뀌고 그러면서 어느 순간 좀 완벽해진 것 같아요 레바니 왔다 와 구아우리 헤딩도 되네 와. 와우! 외운 고레 고레츠카. 축하! 그 다음에 고레츠카도 업세이전부터 진짜 괜찮아요. 왔다. 브레메. 이게 바로 브레메를 쓰는 이유! 에 진짜 브레메가 크로스가 진짜 안달라요그 다음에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저런 식으로 올라왔을 때 계속 크로스만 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가운데 들어가서 중거리 때려는돼 D, ZP 다잘 들어갑니다. 그래 내가 하던 페리시트 약간 이런 페리시트란 말이야. 저런 거싹 한번 버텨주고, 뭐 슈팅하고 약간 요런 건데 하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300억 미넨 스쿼드를 써봤습니다. 예, 뭐, 미넨. 사실, 전 메타부터 지금까지 너무나도 사기죠. 사실, 미넨이 이번 메타까지 좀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에는 양쪽 풀백, 키미위와 브레메, 그 다음에 키퍼도 뭐, 노이어 상당히 좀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메타에서도 정말 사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팀을 짤 때는 몰랐는데 이 팀이 6 양발이더라고요. 레반, 미페리페리시치 그나브리, 브레메, 보아탱. 해가지고 정말 역겹, 역겨운, 역겨운 스쿼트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갖고 300억 정도로 이제 미는 맞추신 분들은 이렇게 맞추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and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 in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old the power as you're long never as you're gonna make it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